안녕하세요, 안협소입니다. 아, 오늘은 서울 건대입구역 근처에 위치한 그 자양동의 두평 협소주택으로 유명한 협소주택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이 주택을 안협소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죠. 두평 협소주택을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곳이 이전에 있었던 토지 위치입니다. 이게 보시면은 삼각형 땅이에요. 제가 이제 이곳을 실제로 가봤거든요. 건물이 지어지기 전에. 아, 여기 맞네. 이게 보시면은 담장이 쭉 이어져 있다가 여기만 푹 들어갔잖아요. 땅이. 담장 보면은 저기도 쭉 이어져 있거든요. 여기가 옛날 주택들이 모여 있던 곳이었는데 어, 아파트 재개발이 되면서 여기 다섯 평 땅을 지금 주인 말고 전 주인분이 다 이 다섯 평 땅을 천만 원 주고 사가지고 분양권을 요구를 했었대요. 근데 그 분양권을 안 주려고 담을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이 땅만 빼고 아파트 단지가 지어진 거네요. 한 작은 차 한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정도의 크기 됩니다. 지금 이곳에서는 되게 작아 보이는데 소형차가 한 대 정도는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땅의 크기였고, 평수로 다섯 평이었어요. 다섯 평. 이 다섯 평의 땅을 지금 협소주택 건축주분 말고 이 전 주인분께서 여기 있는 아파트가 지어지기 전에 알박기용으로 사신 거예요. 이 다섯 평을. 그 아파트 단지 내에 있었거든요. 이 다섯 평이. 이 아파트 건설사는 이 땅을 매입하지 않고, 지금 이 담벼락이 여기만 쏙 들어가 있잖아요. 이 땅을 매입하지 않고 피해서 아파트를 짓기로 결정을 합니다. 알박기 하신 분께서 높은 금액을 부르셨겠죠. 아무래도 이 아파트의 건설사 측에서 그런 가격을 수용하지 않고 토지를 비껴서 집을 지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떻게 이렇게 또 여기만 딱 피해서 지어버렸어. 여기에 사람들이 쓰레기를 많이 버렸다 그래요. 이게 아마 나중에 화단으로 변했을 거예요. 예전에는 이렇게 있다가 화단으로 변했다가 주인이 다섯 평의 땅을 사천이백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팔아요. 지금 이곳에 협소주택 건축주분께서 이 땅을 매입을 하고 두 평 협소주택을 짓게 된 거죠. 그 두 평 협소주택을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근데 제가 이 집을 찾아갔을 때는 현장에 계셨던 분들께서 전세나 월세로 내놓으실 거라 그랬는데 매매로 나와 있네요. 이게 삼 층이 아니고 사 층이에요. 사 층. 제가 여기 안에 들어가 봤거든요. 이 안에 있는 영상은 예전 영상에 있습니다. 매매 가격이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삼억 오천만 원. 제가 이거를 어디서 봤냐면은 부동산 매물 같은 경우는 온라인에다 올리는 경우라면은 부동산 전문 사이트에서 올리기 마련인데 번개장터에 올리셨더라고요. 저도 이제 이거를 얼마에 파실지 되게 궁금했었는데 안협소 시청자분께서 그 알려주셨어요. 번개장터에 이 매물이 올라와 있다고. 그래서 살펴보면은 어디 있냐? 네, 여기 있네요. 한강 자양동 꼬꼬마 빌딩. 네. 그래서 확대해서 보면은 저는 찾아갔을 때 이제 거의 공사 막바지 단계에 가가지고 냉장고도 갖다 놓으시고, 여기 어떻게 지나가 여기? 와, 지금 현재 누가 살고 있나 봐요. 그쵸? 화장실 이렇게 됐어. 여기 야경 모습이고, 그 삼 층이 두 공간으로 분리를 해놨어요. 이곳이 제일 꼭대기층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 사진은 안 나왔는데 여기 밑에 삼 층 공간이 하나 더 있거든요. 그 삼 층 공간은 침대만 놓여져 있습니다. 다락 공간에서 티비가 있는 거 보니까 거실 개념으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일 층은 제가 듣기로는 카페나 떡볶이 장사 같은 거 하신다고 그랬었는데, 이게 바로 앞에 이런 식으로 해놓은 거 보면은 테이크아웃 전문 분식점이나 커피숍이 제일 그래도 만만하겠어요. 한 층당 두 평씩이고 이게 사 층 높이니까 총 면적이 여덟 평 정도 되는 거죠. 그때 당시에는 그때는 육 점 오 평이라고 그러셨는데 나중에 또 찾아가니까 여덟 평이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두 평의 땅에서 지어진 여덟 평 협소주택이 되겠습니다. 위치 정보가 이제 써 있는데 건대 입구에서 도보 오 분 거리, 오 분 거리 정도 돼요. 가깝습니다. 그리고 한강공원도 걸어갈 수 있어요. 이게 위치는 진짜 좋아요. 이제 일 층에서 장사하기에는 주변에 아파트들이 많아서 그 배달 전문으로 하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의 특기를 살려서 일 층에 어떤 장사를 하시고 이제 위층에서 혼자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완공되면서 내부가 잘 정리가 됐네요. 그때 가구들이 아무것도 없었을 때는 두 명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었거든요. 이 내부에서. 근데 가구들이 생기고 하니까 두 명이 왔다 갔다 하기 힘들 것 같은데. 그리고 이 욕실을 생각보다 좀 넓게 만드셨어요. 그 두 평 면적에 비해서 도로면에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위치가 좋아요 진짜. 바로 옆에도 아파트 있고 건대 입구 가는 쪽에도 쭉 다 아파트예요. 그래서 뭐 일 층에 이제 배달 장사하시면서 위층에서 주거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래도 뭐 괜찮겠다 싶은, 아 물론 불편하겠죠. 이게 계단이 거의 사다리 수준이거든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이게 계단인데 손 짚고 올라가야 돼요. 네, 근데 아늑한 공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 들어요. 이 전 영상에서도 건축비를 좀 추측을 했었거든요. 지금 현재 주인분에게 이 다섯 평 땅을 사천이백만 원에 거래가 돼 있는 걸로 제가 확인을 했었어요. 그리고 이게 여덟 평이잖아요. 정말 비싸게 지었다고 가정했을 때 평당 천만 원이 넘게 들여서 지었다고 치고, 그렇게 해서 일억 사천만 원에 총 건축비가 들었다고 하면은 이억 정도의 차익을 생각하셔서 매물을 올려놓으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동안 가파르게 오른 이제 서울의 땅값이라든지 정말 아무도 쳐다보지도 않는 이런 땅을 찾으셔서 어렵게 협소주택을 지은 이런 기회비용을 생각하셔서 삼억 오천만 원이라는 어, 매매 가격을 책정하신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서울의 꼬꼬마 빌딩이 삼억 오천만 원이라고, 그래서 관심을 보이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아마 직접 가서 보시고 생각이 바뀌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좀 협상의 여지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 댓글 보면은 <laughs> 삼만 오천 원인가요? 라고 <laughs> 올리신 분도 있고, 어디로 문의를 드리면 될까요? 뭐 이런 내용도 있네요. 네, 오늘은 간단히 안협소 시청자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보셨던 서울의 두평 협소주택을 어 이제 매물이 나왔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다음 영상에도 재밌는 건축물을 주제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매번 야야야야야.